여러분 안녕하세요. 희연입니다. 우선 저희 축하할 일이 있죠. 지난 2월 5일 저희 김기성 선수가 리그 200호, 201호 골을 연달아 터뜨리면서 리그 통산 최다 득점 5위, 한국 태생 최초를 달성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기성 선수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HL 안양에서 2월 시작부터 좋은 소식이 들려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더불어서 HL 안양 정규리그 우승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직관 오셔서 더 뜨거운 응원 보내주셔야겠죠? 2월 18일과 19일 오후 4시 이곳 안양 빙상장에서 니코 아이스벅스와의 경기가 있는데요. 2월 18일은 Hockey Love Day입니다. 발렌타인데이를 맞아서 커플로 직관을 오시는 분들께 달달한 초콜릿을 선물로 드릴 거고요. 또 아주 특별한 손님이 저희 HL 안양을 찾아주신다고 합니다. 이분! 여러분 다들 아시죠? 배우 고수 씨가 퍽드롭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19일은 Global Hockey Day입니다. 저희 HL 안양에는 많은 외국인 팬분들도 계시는데요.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한국 전통의 음식과 문화를 소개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외국인 팬분들 찾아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이 모든 이벤트를 즐기기 위해서는 오후 3시까지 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2월 18일 오후 3시에 뵐게요. 안녕!